중앙선대위 총괄본부장이신 김무성 본부장 소개합니다. 김무성입니다.
국민 여러분, 다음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전 국민이 현재 최고의 관심을 갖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가서 한 굴욕적인 발언에 대해서 제가 오늘 대한민국 최초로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새누리당 중앙당사에서 정문헌 의원이 이 내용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 앞에 보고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조용하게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노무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일에게 한 말입니다. 그동안 외국 정상들의 북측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에 나는 북측의 대변인 또는 변호인 노릇을 했고 때로는 얼굴을 붉혔던 적도 있습니다. 남측에서도 군부가 뭘 자꾸 안 하려고 해서 이번에 군부가 개편되어서 사고방식이 달라지고 평화협력에 대한 전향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NLL 문제는 국제법적인 근거도 없고 논리적 근거도 분명치 않습니다. 남측에서는 이것을 영토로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헌법 문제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헌법 문제가 절대로 아닙니다. 얼마든지 내가 맞서 나갈 수 있습니다. 나는 지난 5년 내내 북핵 문제를 둘러싼 북측의 육자회담에서의 입장을 가지고 미국하고 싸워왔고 국제무대에서 북측 입장을 변호해왔습니다. 남측에서 이번에 가서 핵 문제를 확실하게 얘기하고 오라는 주문이 많았지요. 그런데 그것은 되도록 가서 판을 깨고 오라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얘기하는데 뱅크 델타 아시아 BDA 문제는 미국의 실책인데 북측에 손가락질하고 북측 보고 풀으라고 하는데 이런 것 부당하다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미국입니다. 나도 역사적으로 제국주의가 사실 세계인들에게 반성도 하지 않았고 오늘날도 패권적 야망을 절실히 드러내고 있다는 인식도 가지고 있으며 저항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작전계획 5029라는 것은 미군 측이 만들어가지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데 우리는 못한다고 해서 없애버렸습니다. 이종석에게 요구했는데 미국 제끼고 우리가 경수로 짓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진척이 되지 않아서 보고서 써내라고 했습니다. 경수로를 꼭 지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가 막힌 내용을 대한민국의 대통령 노무현이가 북한의 김정일에게 가서 한 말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이 내용을 낭독하면서 너무나 슬픔에 잠겨서 북받쳐서 제대로 읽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어서 되겠습니까? 이때 남북정상회담 준비위원장이 바로 문재인 청와대 비서실장이었습니다. 문재인이가 노무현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